선생님들 정말로 제가 장담합니다. 지금부터 한 십 년 정도 이, 이 생활을 계속 하시고 노력을 하시면 피티만으로만 연봉 일억 안 되겠습니까? 됩니다. 분명히 돼요. 다 오셨죠? 우리 오신 선생님들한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원래는 제 세미나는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좀 비율이 많기는 하는데 오늘은 다 전부 다 트레이너 선생님들이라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갖고 이렇게 준비를 했고, 그 전에 먼저 말씀을 드릴 거는 오늘 제 세미나는 랭킹닷컴에 지원을 받아서 이렇게 세미나를 개최를 하고 있고 굉장히 고맙습니다. 세미나를 항상 도와주셔서 감사하고, 이거를 지금 이렇게 깔아놓은 이유는 뭐냐면 오늘 세미나에 참석하시는 선생님들께 하나씩 드릴 거예요. 제주도에서 오신 선생님이랑 그 다음에 <laughs> 부산에서 오신 선생님들은 특별히 제가 두 개씩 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타부카입니다. 타부카 에너지 음료고요. 굉장히 맛있어요. 제가 운동 전에 꼭 마시는 거고, 아침에 일어나서도 피곤할 때는 하나씩 마십니다. 그리고 요거는 원에이엠에서 나온 제로 칼로리 스파클링인데, 요게 그 전설의 스파클링이죠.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먹어본 사람은 없다는, 이거 진짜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프로틴 음료인데, 요거 프로틴 러쉬, 프로틴 어스에서 나온 건데 운동 끝나고 요거 프로틴을 먹고 있고, 고정 댓글에 들어가면 링크 있으니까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사드시면 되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에너지 음료, 그 다음에 제로 칼로리 스파클링, 그 다음에 프로틴 음료, 이렇게 고정 댓글에 제가 남겨놓을 거고요. 제가 우리 선생님들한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일단은 고생들 많이 하셨고 크리스마스 이브인데도 이렇게 저녁까지 세미나를 들으러 오셔서 너무너무 감사를 드리고, 일단은 제가 선생님들한테 질문을 조금 드릴게요. 지금 레슨비를 얼마를 받으세요? 일 회당 얼마 받으세요? 오만 원, 아 칠만 원, 구만 원. 저 역시도 이 트레이너 생활을 굉장히 오래 했었고, 이 트레이너를 하면서 버는 돈으로는 생활이 굉장히 힘들 때가 있었거든요. 그리고 분명한 거는 예전에 제가 이 레슨료를 받았던 가격과 지금의 가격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이 피티비라는 거를 결정하고 형성하는 거는 결국에는 내가 하는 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나 혼자 아무리 가격을 올리고 낮춰봤자 운동을 배우시는 분들께서 그 레슨을 사주시지 않으면 가격 자체가 형성이 아예 되지를 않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도 물건을 파는 사람들처럼 우리가 운동을 가르치는 이 기술을 파는 건데, 공급과 수요의 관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가 한 시간당 레슨료로 오만 원을 받던 십만 원을 받던, 많이 받아서 정말로 이십만 원을 받고 몇십만 원을 받던, 그걸 사주는 사람이 있다라면 그 가격이 맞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따로 질문을 드리진 않을 테지만 이거를 선생님께서 지금 당장에 생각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 내가 지금 받고 있는 오만 원을 칠만 원 혹은 팔만 원으로 올렸을 때 과연 팔릴 것인가, 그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진지하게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근데 만약에 내가 세션당 오만 원의 피티를 하다가 가격을 육만 원으로 올렸어. 근데 사람들이 나한테 운동을 배우려고 해요. 그러면 올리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내가 육만 원으로 레슨을 하다가 칠만 원, 팔만 원 혹은 십만 원까지 레슨료를 올렸는데, 그런데도 사람들은 여전히 나한테 피티를 받고 나에게 운동 방식을 구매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가격을 올리는 게 맞아요. 솔직하게 제가 이 자리에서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면, 간혹가다 어떤 트레이너는 뭐 피티 가격을 올리지 않고 그대로 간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직접적으로 한번 물어보고 싶어요. 그 가격을 올리지 않는 이유가 그 가격을 올리면 사람들이 나한테 운동을 배우지 않기 때문 아닐까요? 내가 피티 가격을 올렸는데도 여전히 나한테 내 운동 방식을 구매하려는 사람이 넘쳐난다면 가격을 올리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어요. 결국에는 우리는 이 레슨을 해서 돈을 벌고 생계 수단으로 삼아야 되기 때문에 돈을 당연히 더 벌 수 있으면 버는 게 똑똑하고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피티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 가장 확실한 방법을 제가 지금까지 해본 경험을 토대로 우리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일단은 신뢰도를 조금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멀리서부터 저를 믿고서 오신 선생님들이 계시니까, 물론 저를 신뢰하고 오셨겠지만 저는 여기 계신 우리 선생님들한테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현재 대한민국에서 아마 피티 문의가 저보다 많이 들어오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제가 맨 처음에 이 트레이너 생활을 하고 그 다음에 피티라는 걸 알게 됐을 때 레슨이 없었어요. 왜냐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공급을 하고 싶은데 수요가 없으니까 레슨을 할 수가 없죠. 근데 저는 돈을 벌고 싶었어요. 그리고 기왕이면 제가 천직이라고 생각하는 이 트레이너를 통해서 생계를 이어나가고 싶었는데, 그래서 제가 맨 처음에 목표로 삼은 건 뭐냐면 무조건 잘 가르치는 거였어요. 그리고 쉽게 가르치는 그걸 목표로 삼고서 그렇게 트레이너 생활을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부터 제가 어떤 식으로 운동을 공부했고 티칭 실력을 어떻게 늘렸는지에 대해서 선생님들한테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지금부터 한 십오 년 전, 지금 트레이너 한 지가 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인가? 하여튼 가물가물한데, 맨 처음에 트레이너 할 때 운동을 너무나 잘 가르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썼던 방식이 뭐냐면 무조건 하루에 하나를 공부를 합니다. 그게 굉장히 사소한 것이라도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할 때 뭐 발간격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바벨을 잡을 때 그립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무조건 하루에 하나를 공부를 합니다. 그리고 센터에 출근을 해요. 그래서 계속 노리고 있는 거예요. 내가 공부한 거 혹은 내 머릿속에 있는 걸 수행하시는 회원님이 있으신지 없으신지 체크를 하고 무조건 갑니다. 가서 궁금하지 않아도 운동을 알려드려요. 그렇게 제가 운동을 알려드리면 굉장히 고마워하시고 어우 큰 거를 배웠다고 좋아하시는 회원님들도 계시고, 어떤 회원님들께서는 제가 또 알려드리는 방식을 이해를 못하시거나 혹은 저를 불신하거나 제가 운동을 알려드리는 방식이 어려워서 이해를 못하시는 그런 회원님들도 계신데, 그러면 회원님 눈치를 봅니다. 이 회원님이 과연 내가 알려드린 운동을 쉽게 받아들이셨는지, 그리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다시 다른 회원님한테 운동을 알려드려요. 똑같이 혹은 똑같은 운동을 가르쳐 드리는데 말투를 바꾼다거나 혹은 쓰는 단어를 바꾼다거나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내가 또 운동을 하고 혹은 집에 가서 또 공부를 하고 나서 또 하나를 선택을 합니다. 그럼 다음날 가서 또 회원님한테, 제가 이걸 십오 년을 했습니다. 제가 센터에 출근하지 않는 날을 제외하면 이 생활을 제가 십오 년을 했어요. 그랬더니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판기가 돼요. 누군가가 뭔가를 물어보면 내가 생각을 하고 거기에 대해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이런 하루하루가 십오 년이 쌓이게 되면 누르면 나와요. 운동이. 자판기처럼. 나한테 운동을 물어보면 당연히 대가를 지불하고 나는 그 대가를 받으면 자동으로 운동이 나가는 그런 사람이 돼야지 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회원님들이 뭐 간혹 가다가 어떤 걸 물어보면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어 이건 잘 모르는데 생각을 좀 해봐야겠는데, 그래서 당황을 하거나 혹은 제대로 가르치지 못하는 경우가 있을 텐데, 제가 말씀드린 방식대로 해서 십 년이 넘어가고 십오 년이 되잖아요. 그러면 생각을 하지 않아도 입에서 나가고 생각을 별도로 하지 않아도 그냥 교정이 되고 운동이 티칭이 들어갑니다. 세상 모든 일이 마찬가지지만 이 트레이너라는 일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내가 내 운동만 하고 레슨을 끊었기 때문에 그 회원님한테만 신경 쓰면, 저 같은 트레이너는 하루에 열 명, 이십 명을 가르치는데 처음부터 가르치는 양을 늘려서 일을 하는 트레이너는 절대 따라잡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 선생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이 바디빌딩을 가르치고 이 헬스 트레이너를 한다라는 거는 내가 몸이 좋고 내 운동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뭐냐면 내가 백을 알고 있어도 십, 이십밖에 이해를 못 시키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트레이너가 잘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백을 몰라요. 내가 오십밖에 모르는데 오십을 있는 그대로 회원님한테 이해시켜 줄 수 있는 트레이너가 잘 가르치는 트레이너라는 겁니다.
어, 진짜 맛있어요. 꼭 가져가세요. 제가 그런 세월을 보내면서 그 다음에 트레이너를 하면서 자연히 피티가 늘고, 아버님께서 운동을 배우시면 와이프분, 사모님도 모셔오시고, 그 다음에 본인의 아들, 딸까지 저한테 데리고 오셔가지고 저한테 운동을 배우시고, 이런 식으로 신뢰를 주고 티칭을 잘하게 되면 자연적으로 수입은 늘고 레슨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없어서 레슨을 못할 지경이 됐습니다. 그러면 방법은 뭡니까? 레슨 가격을 올리는 방법밖에 없어요. 그래서 레슨 가격을 올렸어요. 그런데도 시간이 없어갖고 레슨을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또 올렸어요. 그랬는데도 시간이 없어갖고 레슨을 못해요. 이런 식으로 피티 가격이 자연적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반면에 우리 선생님들도 인스타나 에스엔에스 같은 걸 보면 여성분들 중에서도 외모가 특출하신 분이나 아니면 남성분들도 외모가 특출하신 분들은 사실은 티칭이 조금 부족해도 레슨을 많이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그거는 그분이 타고난 어떻게 보면 재능 같은 거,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현실적으로는 저는 그런 걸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결정한 거는 뭡니까? 티칭을 잘해서 내가 얼마나 운동을 잘 가르치는지를 납득을 시켜주고 그걸로 돈을 벌자라는 목표를 현실적으로 그게 제일 맞기 때문에 그걸 정했을 뿐이고, 그래서 제가 오늘 얘기를 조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내가 트레이너로 성공을 하고 돈을 벌 수 있는 가장 빠르고 가장 현명하고 그리고 가장 현실적인 거는 뭐냐면, 티칭을 어떻게든 많이 해보셔야 돼요. 무조건 시간이 나면 티칭 하셔야 돼요. 내가 물론 피티가 꽉 차서 돈을 바꿔서 피티를 많이 할 수 있다면 좋지만 그게 현실적으로 되지 않으면 무조건 운동 배우기 싫어하시는 분한테도 가갖고 어떻게든 하나라도 더 알려드리려고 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냥 내가 공부를 하고 논문 보고 이게 최고의 공부인지 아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트레이너로 잘하고 운동 잘 가르치려면 무조건 많이 가르쳐야 돼요. 그리고 그렇게 많이 가르치다 보면 물론 티칭도 자연스럽게 술술 나가겠지만 별의별 회원들을 다 만나게 돼요. 키가 작은 회원, 키가 큰 회원, 다리가 조금 불편한 회원, 허리가 불편한 회원, 어깨가 불편한 회원, 근육이 잘 나오는 회원, 태생적으로 지방이 붙지 않는 회원, 한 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다양한 사람들을 내가 시간이 날 때마다 접근을 해서 티칭을 해보고 거기서 또 안 되는 게 있으면 반성을 하고 조금 더 나아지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린 게 굉장히 쉬워 보이죠? 안 그래요. 제가 좋아하는 만화 중에 원펀맨이라는 만화가 있거든요. 그게 어떤 거냐면 다른 만화하고 많이 달라요. 그냥 주인공은 절대 무적이에요. 만화책 제목이 원펀맨인데 아무리 강한 상대도 그냥 원펀치로 다 죽여요. 다 죽인다고 하면 다 이겨요. 근데 그 사람 운동법이 뭐냐면 몇 년 동안 팔굽혀펴기, 그 다음에 스쿼트, 맨몸 스쿼트, 그 다음에 윗몸 일으키기 이거를 갖다가 하루도 안 빼고 했대요.
아파도 하고 비가 와도 하고 눈이 와도 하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그거는 과장된 게 있지만 저는 그 만화책을 보면서 어느 정도는 저하고 굉장히 비슷한 면이 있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거든요. 이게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거르지 않고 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것도 십몇 년을 갖다가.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저보다 똑똑하시니까 십몇 년도 아닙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 오 년, 십 년만 이걸 정말로 쉬지 않고 하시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사람들이 느껴요. 내가 얼마나 잘 가르치는 사람이 됐는지를. 우리 선생님들 정말로 제가 장담합니다. 지금부터 한 십 년 정도 이, 이 생활을 계속 하시고 노력을 하시면 피티만으로만 연봉 일억 안 되겠습니까? 됩니다. 분명히 돼요. 제가 생각하는 가장 훌륭한 트레이너는 몸이 좋은 것도 중요하고 인성이 좋은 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뭐 외모가 뛰어나도 플러스가 되는 거겠죠. 하지만 가장 제가 이상적인 트레이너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쉽게 잘 가르치는 사람. 우리 선생님들이 그런 트레이너가 되려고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